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똑똑똑 내 맘을 찾아오신 예수님, 그분은 정말 특별한 손님. 나에게 착한 맘을 주시고 사랑을 알게 하셨네. 똑똑똑 예수님은 언제나 나의 친구. 똑똑똑 내 맘을 찾아오신 예수님, 그분은 정말 특별한 손님. 나에게 착한 맘을 주시고 사랑을 알게 하셨네. 똑똑똑 예수님은 언제나 나의 친구.
함께 예배 부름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을 만나 우리가 새롭게 변화되길 원합니다. 새 힘 주시는 예수님을 의지하여 세상 가운데 빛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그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한 주간도 지켜주셨다가 온라인 예배로 함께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때문에 우리 친구들 오랜 시간 교회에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예배 드리기를 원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성전을 늘 그리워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어버이 주일입니다. 주님께서 부모님을 공경하라고 하신 말씀처럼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고 아버지의 부모님을 늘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듣습니다. 이 말씀 가운데 사탄 마귀 틈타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주님 말씀에 집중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걸 주님께 맡겨오며 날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창세기 9장 16절 말씀입니다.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아멘.
어린이부 친구들 안녕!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친구들, 만약 하나님께서 내일 세상이 멸망하니 오늘 밤 12시까지 삼은교회로 모든 친구들을 데려와라 라고 말씀하신다면 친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모든 친구들에게 이 소식을 전할 수 있나요? 오늘의 주인공은 하나님께서 산 위에 큰 배를 만들라는 말도 안 되는 말씀을 하셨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오늘의 주인공은 누구인지, 어떻게 하나님의 말도 안 되는 말씀에 약속에 순종할 수 있었는지 한번 만나보러 가볼까요? 고! 고! 오늘의 주인공인 노아예요. 노아가 살고 있던 당시의 세상은 말할 수 없이 악하고 부패한 세상이었어요. 얼마나 악한 세상이었냐면 하나님께서 땅 위에 사람을 지으셨음을 후회하시고 근심하실 정도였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홍수로 세상을 쓸어 없애버리기로 생각하셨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악한 사람들을 그대로 내버려두면 세상에 악한 사람들이 더욱 많아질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런 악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을 잘 공경하면서 살아가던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누구일까요? 네, 바로 오늘의 주인공인 노아였어요. 노아는 하나님을 잘 섬기고 공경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었기에 하나님께서도 노아를 의로운 자라 하시며 칭찬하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세상 사람들의 죄가 너무나 악하니 내가 홍수로 땅에 있는 모든 자를 다 멸망시켜야겠구나. 너는 산에 올라가서 큰 배를 만들어라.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렇게 대답했어요. 배를 만드는데 산 위에 만들라고요? 바다 옆에서가 아니라요? 하지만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지 않고 순종하여 산 위에 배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매일같이 열심히 방주를 만들었어요. 이 모습을 본 사람들은 노아와 가족들을 놀려댔어요. 여보게, 노아 영감이 산에다 배를 만들고 있다고 하던데 자네는 들었나? 뭐라고? 산에다 배를 만든다고? 와! 아니, 배를 만들려면 강이나 바다에서 만들어야지. 산에서 만들고 있다고? 노아 영감 미친 거 아니야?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노아가 있는 곳까지 와서 놀려대며 조롱했어요. 하지만 노아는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해요. 이제 얼마 있지 않으면 40일 동안이나 밤낮으로 비가 내려서 온 세상이 물바다가 될 겁니다. 그러니 당신들도 죄를 뉘우치고 어서 와서 배를 만드세요. 으아하하하! 뭐라고요? 비가 온다고요? 아니, 저 하늘 좀 보쇼. 비가 오게 생겼나? 당신 정말 미쳤구만.
노아는 사람들의 조롱과 놀림에도 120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방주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처럼 비가 계속해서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물이 차츰 차오르기 시작하자 처음에는 설마 하던 사람들이 두려워하며 노아가 있는 방주 곁으로 달려왔어요. 노아, 우리가 잘못했네. 제발 좀 살려주게. 그러나 한번 굳게 닫힌 방주의 문은 다시 열리지 않았고 40일 동안 멈추지 않고 내린 비로 세상은 물바다가 됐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졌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노아와 가족들만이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거예요. 어린이부 친구들, 세상 사람들은 산 위에 방주를 짓는 노아를 보며 처음에 어떻게 생각했죠? 비웃고 놀렸어요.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해 말씀하시는 말씀은 듣지 않고 세상의 수많은 즐거운 일을 하며 자기가 살고 싶은 대로 살아갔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졌고 약속을 믿고 순종한 노아와 가족들만이 살아남게 됐어요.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세요. 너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는 구원받는다. 세상에는 즐거운 일들이 참 많아요. 하나님의 약속보다 더욱 눈길이 가는 것들이 많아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건 산 위에 큰 배를 만드는 것처럼 이해되지 않아요. 쓸모가 없어 보여요. 하지만 밤낮으로 비가 내려 온 세상이 물바다가 될 것이라는 노아에게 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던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모든 이들은 구원을 받고 천국에 갈 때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 역시 꼭 이루어져요. 어린이부 친구들, 당장 눈앞에 재밌는 영상들, 재밌는 게임들, 하나님의 약속보다 세상의 즐거움이 눈앞에 보일 거예요. 하지만 노아가 세상의 즐거움보다, 세상의 편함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했던 것처럼 좋은 학교에 가서 좋은 직장을 얻고 잘 먹고 잘 사는 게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삼은교회 어린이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한 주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그 약속대로 살아가는 어린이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할게요.
함께 따라 기도할까요? 하나, 둘. 하나님, 노아는 산 위에 방주를 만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믿기지 않았지만 순종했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당장 눈에 보이지 않고 믿기 어려울지라도 노아와 같이 순종하고 믿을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광고 시간이에요. 유키즈 온 더 3은 촬영이 진행 중이에요. 게스트로 참여하고 싶은 친구는 전도사님이나 셀 선생님에게 연락해주세요. 즐거운 시간과 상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이에요. 저번 주에 만든 카네이션 카드를 부모님께 전달하여 부모님을 향한 사랑을 표현하는 친구들이 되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눈에 보이지 않고 믿기 어려울지라도 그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짐을 기억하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어린이부 친구들이 되어요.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